이천십오 독일 뒤셀도르프 카니발 축제에서 그 어떤 팀보다 이목을 끌었던 한둘의 마당. 지난해 독일을 넘어 전 세계로 많은 이들에게 우리 문화를 알리고 경북과 구미시를 알렸던 구미시 예술단들이 올해는 파독 간호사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학술대회와 기념행사에 자리를 빛내기 위해 나섰다. 이 귀한 만남이 매년 이어지길 소망하는 파독 간호사들과 광부, 그리고 교류단의 그 두 번째 이야기가 지금 시작된다.
작년에 굉장히 잘해줬고 또 본인들도 카니발 행사하면서 본인들도 굉장히 뜨거웠을 거야, 그지? 그래도 우리가 준비해 간 것들을 그 한 천 명 오시니까 진짜 잘해서 이분들이 아마 우리 공연을 마지막으로 보시고 아마 돌아가실 분도 더러 계실 거야. 그러니까 그분들 가슴속에 하나 나, 남겨둘 수 있는 공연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그분들이 시월 달에 또 모국 방문하면 그때 시간이 되면 우리 팀들 다 모여서 우리 구미서 한번 또 멋지게 또 그 대접을 할 수 있도록 고려하고, 그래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우리 엄마 같은 사람 또 할머니 같은 사람 그분들을 잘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파독 간호사 오십 주년을 기념해 구미시에서는 최현영 단장과 박정철 한둘의 예술단장을 포함해 총 열세 명이 독일길에 올랐다. 인천공항에 다다르면 이제 정말 독일 뒤셀도르프로 출발이다. 다음 날 아침, 전날 오후 늦게 뒤셀도르프에 짐을 푼 예술단들은 휴식을 뒤로하고 한인문화회관으로 장소를 옮겼다. 오늘은 파독 간호사 오십 주년 기념 학술대회가 열리는 날. 세계 여러 나라에 거주하는 한인 간호사들이 다양한 주제로 학술 발표를 한다. 그 옛날 우리나라 경제를 위해 젊은 간호사들이 독일로 파견된 지 어언 반세기. 당시 아리따웠던 여인들은 이제 백발의 노인이 되거나 벌써 고인이 된 지 오래다. 시간이 많이 흐른 만큼 학술대회에 참여하고 내일 또 오십 주년 기념식을 준비하고 참여한 이들의 소감 또한 남다르다.
저희들이 정말 조금 하는 가방 하나 들고 독일에 갈 땐 다들 삼 년 계약으로 왔거든요. 근데 그 삼 년이 또 삼 년이 되고 또 삼 년이 되고 이렇게 오십 년을 이렇게 독일에서 저희들이 살게 되리라는 그 당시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이렇게 많은 세월이 흘렀고 독일도 살기 편해졌지만 한국이 지금 저렇게 잘 살게 되어서 저희들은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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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너무 뿌듯합니다.
반세기 역사입니다. 정말 한국에서 이렇게 와주시고 우리 미국에서도 또 근 백 명 간호사분들 오시고 특히 오늘은 학술대회 정말 전문적인 우리 간호사 발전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 감격스럽고요. 에, 저는 일진은 아니지만, 일진은 아니지만 현직 간호사라서 정말 제 책임을 다하고, 에, 그 오십 주년 이 기념 행사가 저에게도 너무나 뜻깊은 행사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사실 간호사 대회하고 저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는 줄로 생각을 했었는데 지 부인, 저 뭐, 집사람하고 또 이렇게 따로 같이 오니까는 아주 기쁨도 또 느낌도 거의 두 배로 되고 두 사람이 다 좋아하니까 감격이 정말 저도 느낌이 훨씬 더 예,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 계시거나 또는 미국에 계시거나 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디에 가나 다 한국 사람이니까 다 같은 한국인으로 나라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예, 모든 우리 한국인들이 힘을 합쳐서 예, 같이 국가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고 후세들의 미래를 위하여 다 함께 노력해서 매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비록 광고, 간호사 이런 식으로 독일에 왔지만 저희가 같이 이제까지 동고동락하면서 같이 생활해왔고 또 어려운 일이 있으면 같이 돕고 이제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에, 앞으로도 같은 그런 오십, 오십 년 행사하고 저희가 먼저 했지만은 또한 간호사도 오십 년 행사에 저희가 전적으로 돕고 서로가 돕고 그러면서 앞으로도 해나갈 그런 각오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마다 파독 간호사들의 당시 생활상과 해온 일들에 대해 심도 있게 나누고 있다. 소령 출신 한인 캐나다 간호사에게도 오늘은 눈시울이 젖을 만큼 뜻깊은 날이다.
후배들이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었고 정말 행복한 시간을 갖고 웃고 하잖아요. 그 고마운 거를 여기 계시는 선배님들한테 공손한 마음에서 한 번씩 다 안아드리세요. 얼마나 수고했어요. 이런 부탁합니다.
드디어 장막이 걷히고
저희들이 큰 절로 세배를 먼저 드리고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시고.
꽹과리 소리로 시작했던 사물놀이는 이내 한인문화회관을 가득 메웠는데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우리의 피붙이들을 하나로 모으고 절로 나오는 박수와 환호, 덩실거리는 어깨가 너도 나도 한국인임을 증명해 보였다.
네, 이렇게 경상북도 구미시 문화예술단으로 독일 파독 간호사 오십 주년 행사, 오늘 이렇게 세미나에 어, 공연을 하게 돼서 우리 한두레마당 너무 좋은 어, 의미 있는 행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또 구미시를 대표해서 또 더 크게 본다면은 한국을 대표해서 이렇게 어, 이 우리 산업전사, 대, 대한민국의 산업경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조금이나마 문화예술 공연을 한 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한두레마당 화이팅!
다음 날 폐광지를 그대로 살려 만든 박물관인 유네스코에 등재된 관광명소 에센 촐페라인 탄광. 세월의 흔적이 담긴 이곳에서 간호사 파독 오십 주년 기념행사가 열린다. 사람이 모여들고 특별한 날이면 어김없이 울려 퍼졌던 우리의 풍물소리가 이곳에서도 빠질 수 없다. 역시나 우리의 소리는 지나가던 사람의 발걸음을 붙잡고 여유를 부리던 사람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십이 번 홀 안에는 곱게 한복으로 차려입은 간호사들의 모습이 눈에 띈다. 한두레 마당의 오프닝 공연으로 기념행사가 시작되고 대회장인 윤행자 재독간호협회 회장의 인사말이 이어졌다.
오십 년 전 우리는 정말 가난했던 정든 고향을 뒤에 두고 사랑하는 부모 형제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들을 띄워놓고 이 먼 이곳까지 왔습니다. 와서 불찰주여로 굳은 일 마다 하지 않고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 여러분들은 그 오십 년 사이에 독일의 병원에서나 사회에서 백의의 천사로 다들 백의의 천사가 되셨고.
명예대회장을 자청한 토마스 쿠펜 에센 시장은 이곳 촐페라인 탄광에서 기념행사를 하는 것이 파독 광부 간호사에게 더욱 의미 있는 일일 것이라 말했다. 우리나라 박근혜 대통령도 영상을 통해 안부를 전하기도 했고,
간호사 파독 오십 주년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고국을 사랑하는 뜨거운 애국심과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조국과 가족에 대한 기여는 우리 국민들의 마음에 영원히 기록될 것이며 후손들에게도 소중한 자산으로 길이 남을 것입니다.
많은 내빈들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지고 그중 너무나 자연스러운 한국말이 어색할 정도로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인요한 총재의 인사말은 즐거움을 더했다.
사의 상징인 구미 공단과 박정희 대통령 생가 등을 보여드린 바가 있습니다.
남유진 구미시장도 이 기쁜 행사에 동참하지 못한 아쉬움을 전하며 메시지를 보내왔다.
우리 발전한 고국의 모습에 감격하며 눈물 흘리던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직도 제 눈에 선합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하지는 못했지만 사십삼만 구미 시민의 마음을 담아 전하겠습니다. 파독 간호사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잊지 않겠습니다.
구미시 예술단의 북증정식에 이어 다양한 축하 공연이 이어지고 단연 최고의 무대는 한두레 마당의 공연이다. 피날레 공연으로 모두가 하나가 되는 시간. 춤을 추고 웃고 떠들며 그렇게 우리는 하나, 한국인이 되었다. 다음 날 오후, 독일 한인회와 구미시 예술단은 간소하게 한국 문화교류 워크숍을 열고 지속적인 교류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이제 안녕해야 할 시간. 구미시 예술단원 한 명 한 명과 안으며 다음 만남을 약속해본다. 자주 접하고 싶어도 직접 보기 어렵던 우리의 문화. 함께 어울려 춤을 추고 크게 웃을 수 있었던 행복한 순간이 파독 간호사들에게 지난 오십 년을 위로했다. 파독 광부 간호사 그리고 독일에 자리 잡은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좀 더 많이 우리의 문화를 가까이에서 매년 들려줄 수 있길 바라며 구미시 예술단의 두 번째 이야기도 이렇게 성공적으로 끝을 맺는다. 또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Auf Wiedersehen, 또 만나요.